오 년 전에 하고 처음인데 오늘 일본을 가거든요. 화장을 잘 못해요. 제가 또 피부가 안 좋기 때문에 너무 귀신 같아가지고 좀 웃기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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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듀이트리 어반 쉐이드 피치 라이크 톤업 선스틱 브이디엘 커버 스테인 퍼펙팅 파운데이션 액 공일. 화장, 화장. 아, 안녕하세요. 화장대 이렇게 정리해놓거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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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저 세상 것도 다 영어인데 팔백이십삼 번이래요. 맞아. 학교도 빼고 가는 거라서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짜잔. 이만큼인데 여기 비어있는 거랑 여기 이렇게 챙겨가지고 지금 쓰리씨 무드 레시피 페이스 블러쉬 모노핑크 십삼 로지팝 언니 거를 써볼게요. 그냥 릴리 바이레드 다크 브라운인데 생각보다 너무 dark해가지고 애쉬 브라운, 엘, 에뛰드 애쉬 브라운 걸로 가져갈게요. 에뛰드 컬픽스 마스카라 그레이 브라운, 코스노리 슈퍼프루프 피팅 젤 아이라이너, 어바웃톤 블러 파우더 팩트 일 점 오 쿨 페어 쓰고요. 프로타주 펜슬 아시죠? 이거 시어누드 구 호, 엔디얼 리얼 글리터 리퀴드 오로라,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피니쉬 페이스 세팅 픽스. 어. 지금 나가기 딱 삼십 분 남았는데 다이소에 갔다 오려고 합니다. 갔다 올게요. 생각할 게 없어. 망했다. 이거 먹어볼게요. 엄마다. 아! 안 팔아. 칼치야! 안녕, 나 지금 츄르가 없어. 나중에 줄게. 이거 요즘 유행하는 거. 제가 지금 두 시가 넘었지만 라면이 너무 먹고 싶은 관계로 라면을 끓여왔습니다. 저 삼양라면 끓...
나 뭐라 말 안 했어.
이제 진짜 출발합니다. 안녕!
지금 몇 시, 지금 몇 시야? 아직 세 시간이 남아가지고 면세점 돌 겁니다.
이거 가는데 물이 높아.
음.
이런 거.
<laughs> 너무 올려 쓴 거 아니야?
여기서 뭐
티비도 있어, 근데. 침대 두 개랑. 여기는 굼 나카스 호텔.
전자레인지도 있고.
김치 만 오천 원에 사.
한번 일로 와.
이게 지금 몇 도죠?
십일 도.
더워가지고 잠바 안 입어도 되는 좋은 일본.
가을 날씨. 안 추워, 엄마?
밥 먹으러 가야 하는데 뭐 먹는지 모르고 비도 오고.
비 와.
학생 돈키호테 돈키호테.
웃겨. 그 씨씨티비로 다 보이네.